됐다, 됐다. 어우, 어이, 왜 이래. 어우, 시끄러워. 허허.
잘 안녕? 어,
잘 들리네. 잘 들려. 그, 요, 보, 보, 보시기 시작하면은 한 두 명쯤 됐을 때 시작.
방송 시작했어?
어, 시작했어. 한 명 보고 계신데?
한 명 나야.
아이씨. 아, 시작했지? 당연하지. 아씨, 아파.
디스코드에다가 그 백 원 해볼까?
공지 때렸는데 왜 그러냐.
아, 공지 때렸어?
공지 두 번이나 때렸지.
야, 공지를 때려 와보자. 공지를 때렸을까요? 이십오 분 음,
대나무 어디 갔냐? 공지가 제대로 안 때려졌나봐.
이거, 아, 이거 대나무가 해야 돼, 이거.
그러니까
우리가 에브리원 하면 이게 안 되잖아. 아우, 사람이 안 모여, 이거.
대나무 진짜 애견이다.
아, 메이저, 어, 뭐야. 야, 한 명 왔는데?
자, 오늘의 할 주제는요. 이제 카자흐스탄에 갔다 왔거든요, 제가. 그래가지고 예, 카자흐스탄 간식 리뷰랑 좀 뭐 썰 좀 풀다가 라이브를 할 겁니다. 어디 가서 텍스트 여기.
풀어볼 거예요. 나, 아이, 무대지.
야르
어? 야르!
야르. 휴먼 매직체 이거 뭐야?
야르!
야르.
내가 이거 컴퓨터 비번을 모르거든.
검은색으로 해.
아이고. 어, 잠만. 근데 그거, 이거 내 디코 프로필 사진 아니야, 이거. 이거 바꿔야겠다. 이거 그럼 내가, 이거 레전드 지금 씹덕처럼 보이잖아. 그냥 레전드 해.
아, 사람이 다 없어. 걔가 있어야 방송이 좀 진행이 되든 할 텐데. 아, 아, 우넬이 왜 안, 안 일어나? 아이, 진행하자 일단. 예. 일단은 첫 번째로 먹어볼 거 판타입니다. 예, 그냥 진짜 말 그대로 판타. 예, 다만 다른 점이 좀 있다면 카자흐스탄에서 사와서 이런 글자가 있다는 거 정도?
저 카자흐스탄 판, 판다.
이게 무슨 글자냐면 러시아인데 네레, 네레? 네레라,
근데 그거 못 맞.
네레라 버티, 보아티 미니아. 한번 따올게요. 향, 향, 향이 뭔가 좀 다른 것 같기도 해. 왠진 모르겠는데 확실히 다른데? 확실히 한국보다 훨씬 좀 밝아진, 밝은 느낌이 있고 색도 마셔보면은 좀 달콤한 맛보다 향긋한 게 좀 더 극대화된 것 같아요.
응. 그 사운드 겹쳐.
루비는 도대체 얼마나 많은 시련의 고통을 겪고 있길래.
내가 어떤 그런 고통을 겪고 있다는 게.
환타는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더 이상 뭐 다를 게 없으니까. 그 다음에 이거 빼빼로인데요. 다른 게 스노위 아몬드라고 우리나라에 없는 겁니다. 우리나라에 없어요, 아예. 카자흐스탄 시중에만 파는 그런 요물이라서 어, 봉지도 되게 특이하게 은박으로 박스가 떨어졌네.
내가 왜 노무라를 했지?
은박으로 돼 있죠.
루피야, 너 왜, 뭔, 뭔 게임을 하길래 말이 없냐?
아니, 나 지금 카톡하고 있잖아.
카톡이요? 알바노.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나 지금, 아우, 아, 아닌가?
그러니까, 빼빼로에 쿠앵크 있잖아요. 그 쿠앵크에다가, 그 쿠키 대신 아몬드 집어넣은 느낌이랄까?
프링크에다가 아몬드 박으면 개맛있겠는데?
개맛있는데? 완전 맛있음.
오, 그럼 이제 나 내놔야지.
아니, 우넬이 왜 안 일어나냐고, 진짜.
그러니까, 들려, 죽었나봐. 자, 이제부터 맨션을 개 조져봐야겠어.
타이머 잘 돼.
아, 정말 뭐, 뭐라고? 타임아웃? 나 타임아웃이라고?
타만 먹을 때.
맨션을 조져볼까요?
애들 시차 적응 아직도 안 됐대.
시차 적응이 아직도 안 된다고?
그 조로 시작하는 애들 있잖아. 나도 진짜 너무 피곤해, 지금. 카자흐스탄 몇 시냐?
카자흐스탄 네 시 삼십칠 분, 알마티가.
네 시? 야, 아니.
아, 네, 네 시 삼십칠 분, 아직 정말
에바야, 진짜. 시차 적응 개안돼.
왜 이렇게 사람이 없냐?
내가 홍보하고 올게, 방금. 어, 두 명이다.
조회수가 네 명이긴 하네.
음. 어, 좋아요 눌렀어.
아, 아, 진짜.
야, 역시 카톡 홍보가 제일 잘 돼.
개맛있네, 이거 빼빼로 진짜.
그러니까 나 내놔.
다음 거. 네.
다음 거.
저희 국제교류하는 학교에서 가져온 초콜릿인데요.
어?
카자흐스탄 또 초콜릿이 유명하지.
저거 훔쳐오나요?
그렇지, 루피야?
카, 초콜릿이 유명? 어, 할까?
그렇지? 대답!
어, 아주 유명합니다.
대답! 그래, 그래. 이게 러시아로 라핫이란 건데, 로고에 있는 게. 이 라핫이라는 카자흐스탄 일 위 초콜릿 기업을 롯데가 인수했대요. 롯데. 우리나라 롯데리아에 할 때 롯데 있죠? 그 롯데가 인수했답니다. 역시 자랑스러워 한국.
됐고, 평이나 하세요.
개맛있어 보이죠? 카자흐스탄 전통 문양이 새겨져 있는 초콜릿입니다.
잘 모르겠는데? 아, 맛있긴 하네. 엄청 진한 다크 초콜릿. 겁나 쓴데 겁나 맛있어요.
이거는 다크 초콜릿이 그 쓰지 않나?
예. 쓰긴 해. 솔직히. 솔직히 말하면 쓰긴 해. 쓰긴 한데 먹을만해.
그렇군.
아, 뭐야 이거 왜 키프레임 곱창났어.
이거 다음은 어떤 것이?
왜 그래. 이것도 뭐 먹, 먹을래야 먹어야 되지만 똑같을 것 같아.
어, 이거 진짜 똑같을 것 같은. 이거 약간 포장지만 다르고 맛만 같은.
응. 맛있었고요.
매우 희야르.
판타 좀 먹어야겠어. 겁나 불편하게 딱이.
어, 잠만. 빨리다, 빨리다. 삼 초인데 삼, 이, 일. 오케이, 빨리, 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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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냥 빨리. 오케이. 깔끔.
아우, 상쾌하네.
환타가 제일 맛있지.
어, 댓글이 안 놀아. 댓글이. 대박인데?
댓글이 안 올라와요.
누구 보는 거야, 이거?
일단 한 명은 난데? 한 명 더 모르겠다.
다른 한 명은 누굴까?
이거 다른 한 명. 내가 카톡방에다 홍보를 했거든? 잠깐만, 한번 물어봐 볼게.
아, 송씨네, 송씨.
아, 성씨, 아,
알지? 우리 옆반 송씨.
어, 그래, 옆반이지. 앞으로도 옆반이지.
나랑 카자흐스탄 같이 가네. <laughs>
응. 음, 우네리를 이제 멘션을 그렇게 많이 했다. 얘가 안 와.
다음으로 먹을 거.
다음으로? 다음으로 이상한 건데.
예, 제티 빨대입니다.
제티 빨대.
네, 이거를 안 뚫어, 안 뜯어.
어, 저거,
이거 먹으려면은 그냥 먹으면 이렇게 먹으면 안 되겠죠?
어, 얘 진짜 제티 빨대인데?
우유입니다.
이거 환타를 마셔야지.
흔들면 이런 소리 나요.
환타를 안 마시?
알바노고요. 아니, 저한테 한 소리입니다.
아!
루피한테 한 거 아니야.
아하!
개맛있겠다. <laughs> 오빠야, 이거 개맛있겠지?
와, 진짜. 어, 그,
아, 먹어볼게요. 잘 보이시죠, 이거?
아주 잘 보여요. 얘 이거 약간 까맣게 된 것 같다. 우유가. 우유가 까매졌어. 니거야, 그냥.
왜 안 되냐? 잘?
그거 잘 안, 잘 안, 저거, 저거 빼야 되는 거 아니야? 안에 있는 거를.
아니, 원래 안 빠지게 설계가 됐는데?
응.
아니, 개빡치네.
빡칠 때는 샷건을
아, 이거 잘라야 하나? 아니, 아닌데?
자르면은,
아, 된다, 된다, 된다. 맛있어, 맛있어. 개맛있어.
어우,
이걸 산 걸 후회하지 않아. 겁나 맛있는데, 리얼?
아, 잠만. 나 디코 프로필 좀 바꿔야겠다. 나 너무 십덕 같아. 이거.
아, 근데 또 이게 이상하다. 잘 안 되네. 되는 거야, 마는 거야, 이거.
나도 몰라요.
너 왜 레제에서, 너를 레제에서 햄스터 됐냐?
잠시만. 오, 됐다. 아우, 십덕 같아서.
방송에도 햄스터로 나와. 니.
방송 끝나면 다시 레전드 바꿔야지.
이게 표지가 리얼 개무서움. 이거 보삼. 눈이 너무 현실적이야.
오케이, 그럼 다른 걸로 바꿔줄까?
뭐야 이거 다 어디 갔어?
다른 걸로 바꿔도 이제 이제 송씨도 갔는데?
금방 녹네.
아, 이거 금방 먹는 게 이게 단점이네요. 뭐, 그새 다 먹었네.
밥 많이 안 남았잖아.
잠시 동안.
너 계속 바뀌어. 뭔 뇌절이요.
아, 이거 눈이 현실적이래잖아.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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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명, 다섯 명.
어, 뭐야. 네 명으로 불어났네. 왜 이런 걸 보시는 거죠? 이런 어, 찌질이들이 모여가지고 방송하는 거. 어. 아, 그러면 이거 빼빼로랑 판타 이거 다시 먹어야겠다. 먹고 싶어졌어. 다섯 명?
빼빼로 다 먹었지 않아? 응, 다섯 명. 아주 나이스.
아, 진짜.
다시 먹기? 야네.
야르. 네, 이거 아까 좀 먹긴 했는데 빼빼로예요. 빼빼로. 한국에 없는 버전.
빼빼로, 빼빼로, 빼빼로.
스노위 아몬드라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빼빼로가 되게 작다.
야르.
아, 세 명 죽었어.
개맛있는데요. 이게 뭔 맛이냐면은 빼빼로 크랭크에다가 쿠키 빼고 아몬드 넣은 거. 딱 그 맛임. 이거 왜 쿠키 왜 과자가 사라졌냐? 에반데?
저거, 어,
못 보신 것들은 나중에 영, 영상으로 공개할 테니까요. 편집해서 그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넘는 명 영입했는데.
채널에 브이로그도 올라갔으니까 한 번씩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원래 라이벌 하려 했는데 시차 적응이 안 돼서 너무 피곤해가지고 지금 알마티 카자흐스탄이 네 시예요. 네 시인데 저희가 오 일 동안 거기 가 있다 보니까는 카자흐스탄 시간에 적응이 돼버려가지고 여기 시, 한국 시간을 아이씨, 아, 잘 적응을 못하겠어가지고 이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시 오십사 분.
감사했습니다. 은실입니다.
오케이.
야르.
바이.